당신이 직접 눈으로 보지 않는다면 이 닭들의 삶이 얼마나 짧고 비참한지 결코 믿지 못할 것입니다. 갓 태어난 병아리들은 컨베이어 벨트를 따라 선발 공장으로 가며 작업자들은 그들의 건강 상태에 따라 분류합니다. 그들을 검사하는 노동자들은 자비를 베풀지 않습니다. 신체 기준에 맞지 않는 병아리들은 가치 없는 쓰레기로 여겨져 무자비하게 컨베이어 벨트 위에 버려집니다. 그 벨트의 끝에는 그들을 기다리는 분쇄기가 있습니다. 아직 반응하지 못하고 떠는 병아리는 기계 속으로 미끄러져 들어가 조각조각 갈라 고양이 사료와 개 사료로 만들어집니다. 선별을 통과한 병아리들은 첫 번째 백신을 맞고 농장으로 운송됩니다. 그곳에서는 하루 24시간 불빛을 받으며 특별히 조제된 사료를 먹게 됩니다. 이 특별한 사료는 질병에 대한 근육의 저항력을 높일 뿐만 아니라 자연 속도보다 2배나 빨리 살이 찌게 만듭니다. 그러나 그들의 뼈 성장은 체중 증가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다리는 무거운 몸을 더 이상 버틸 수 없고 그들은 무기력하게 땅에 쓰러집니다. 걷거나 날개를 펴는 일조차 힘들어집니다. 그들은 절망 속에서 고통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30일째가 되면 떠날 시간이 옵니다. 그들은 컨베이어 벨트를 따라 공장을 떠나며 두려움에 떱니다. 태어나 처음으로 햇빛을 보고 자연의 신선한 공기를 마십니다. 그러나 그 후에 그들을 기다리는 것은 도살장의 고통입니다. 그들의 다리는 금속 틀에 거꾸로 매달리고 저항할 힘조차 없습니다. 컨베이어가 물통에 이르면 그들의 머리는 물속에 잠기고 의식을 잃습니다. 그 다음은 절단기입니다. 좁은 틈은 닭의 목을 고정시키고 날카로운 칼날이 기다립니다. 피가 빠져나가면 그들은 해방되며 아래 수조로 떨어집니다. 그 후 끓는 물에 담겨 작업자가 쉽게 털을 뽑을 수 있게 됩니다. 순식간에 그들은 하얀 닭사체로 변합니다. 여러 고속 생산 라인을 거친 뒤 가슴살, 날개, 다리 등으로 잘려나갑니다. 과일 가루가 첨가되어 비린내를 감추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으로 가공됩니다. 이것이 바로 패스트 치킨의 끝, 짧고 비극적인 삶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런 닭은 절대 먹지 않겠다고. 그렇다면 그 이유를 아시나요?